동탁 토벌 후 나는 몹시 황폐해진 관중을 평정하기에 분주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 조조가 관중을 목표로 해서 군을 진군시키고 있다고 한다. 조조는 패도를 저지하려 한 우리의 아버지나 친족을 인정사정없이 처형한 원수. 나는 관중의 제후와 협력해 동관의 조조 요격의 진을 쳤다. 놈의 맹공을 동관에서 막아 우리들의 분노의 칼날로 물리쳐버리겠다. 이 나의 원한, 마음의 모든 것을 창에 머금어 조조를 치겠다.
야, 진짜 더빙 퀄리티는 지린다. 딱히 뭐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동관전. 맨 처음에 할 때 좀 파밍을 했었어야 되는데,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일족의 원수 조조, 우리 땅도 침범하는 것이냐?
마음을 진정시키시오. 우선은 수비에 집중하라.
동관 내에 적장의 침입을 막아라.
그 목은 받았다.
장수들만 딱딱 죽여 그냥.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하나 보내고 이쪽으로 먹고 가자.
어슬렁어슬렁 죽으러 왔느냐? 안 돼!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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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그 목은 받았다.
오우.
강하를 건너 북쪽에서 동관을 공격한다.
저 저놈이 개짓하기 전에.
도망치느냐 조조? 내 창은 네 놈을 놓치지 않는다.
뭐, 이번에는 파밍 철저하게 하고 가야겠어.
혼자라고? 이봐 이봐! 포기했냐?
하오연은 좀 세단 말이지.
나 서공명 지금 배로 왔소이다.
어, 센데? 됐는데?
전력으로 간다. 나가자. 이 전투를 제압하는 것이다.
일단 만두 먹고 좀 채운 다음에
제법 하는 것 같구나.
이게 시점이 너무 불편해서 컨트롤 잘해야 돼.
아, 뭐 이번만큼은 양보해줄게.
그렇지.
적장을 쓰러뜨렸다!
이쪽으로 하면 또 한참 돌아가야 되니까 일로 가자.
지금이다! 쳐들어가라!
마대야, 빠꾸해라. 얘도 파밍하고 가자고. 토마가 좋긴 좋구나.
우리도 위수를 건너 조조를 협공한다. 안 되겠다. 이들은 우리들이 사이에서 협공당한다.
주공과 한수는 구면의 사이. 이것을 이용해 적의 마음을 공격해봄이 어떠신지.
아, 서왕이야?
대장급에 나의 불을 보여주겠소.
딜은 약한데 마초가 이제 말에서 떨어질 일은 거의 없지.
실력이 늘었구나.
한수, 싸움을 멈추고 잠시 쉬어 옛 시절을 되살려보지 않겠는가.
조조인 여전히, 여전히 장난을 좋아하는군.
우리가 숫자가 많으니까 내려서 치자.
한수님이 조조와? 내가 직접 따지겠다.
어, 얘들아 도와줘.
한수님, 도대체 누구를 믿으면?
내가 한수님에게 직접 물어야겠다.
이벤트 발생.
뭐? 한수님이 조조와 통하고 있었는가?
마초님,
한수가 마초고 마초님이라고 한다고?
<clears throat> 아니, 말하지 않겠다. 믿는 것은 나의 창뿐. 조조! 비록 단 일기가 되어도 나는 네 놈을 칠 것이다.
미안하다.
어, 아까 이거에 당했지 내가.
조조와의 우의는 아직도 나에게 거슬리면 그냥 두지 않겠다.
우리의 정상 아직도 보이지 않는구나.
적장을 쓰러뜨렸다.
역시 한수님은 이제 아무도 신용할 수 없다.
아군에게 목을 잘리기 전에 군을 후퇴시킬까?
어, 이거 너무 다굴당하는 영상인데?
유감이다.
안돼.
이것으로 연합은 끝이구나.
도망쳐.
각오해라!
도망다니면서 싸워야 돼.
오자요, 이제부터 절벽의 요새가 되겠습니다.
어, 조이 났어?
지금이다. 단번에 동관을 손에 넣는다.
그 모습, 서량의 비단이라 할 수 있어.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어우, 씨.
적장을 쓰러뜨렸다!
내려, 이 새끼야.
전력으로 간다!
이제 너만 죽인다, 내가. 아, 막네?
수세로 보여 적의 방심을 꾀하는 것이다.
음, 체력이 좀.
경쾌하게 춤추어 적진으로 쳐들어가는 겁니다.
어, 존나 몰려들어.
제법인데. 하지만 강하지 않으면 적이라 부를 수 없지.
어.
목숨의 중요함을 알지 못하느냐?
어, 나 죽어. 아, 형, 나 죽어. 어. 뒤를 볼 수가 없단 말이지, 이게. 조조 어딨어? 아, 조조 존나 멀어. 체력인가? 하나라도. 어. 조조! 역적 조조! 죽여, 제발. 그렇지. 야, 힘들었다, 씨.
이 빚은 머지않아 반드시 돌려주마.
적장을 쓰러뜨렸다!
역장을. 땡땡땡땡. 따라라라.
조조군은 격퇴했지만 중요한 조조는 놓쳐버렸다. 일족의 원수도 갚지 못하고 관중의 위협도 근절할 수 없었는가. 하지만 기억하고 있어라, 조조. 이 나의 칼날은 난세의 끝에 필시 네 놈 몸통을 꿰뚫어 보이겠다. 네 놈의 천하 따윈 절대로 오게 할 수 없다.